네, 안녕하세요. 북구의 국회의원 김정재입니다. 제가 오늘 기계 장날 지금 서포항 농협 마트에 와 있습니다. 와 보니까요, 다 우리 로컬 푸드가 너무 많습니다. 우리 농민들이 직접 지은 농산물을 그대로 갖다 놓은, 그야말로 food distance라 그러죠. 이 음식을 산지에서 바로 갖고 오는 음식이 제일 좋고 제일 건강한 음식입니다. 가격도 너무 착해요. 저도 지금 사갈 예정인데요. 이 감입니다. 여기 보면 최애 단감, 세상에서 제일 사랑하는 달달한 감이라는 뜻인데 가격도 너무 착합니다. 오늘 감도 있고 이 자두도 있고요. 특히나 우리 포항은 사과로 유명합니다. 그래서 조금 이따 사과도 보여드릴게요. 그래서 오늘 농민들이 애써 땀 흘리면서 생산한 우리 농산물 많이 애용해 주시고요. 우리 서포항 농협에 김주락 우리 조합장님 옆에 계신데 이분이 지금 뭐 책임지고 다 하시는데 아무튼 우리 많이 도와주시고 우리 농민들이 행복한 세상 좀 만들어 주십시오. 네, 감사합니다.